로또 1등 당첨자들이 실제로 꾼 꿈에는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꿈 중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인이 내 집에 와서 똥을 싸는 꿈. 한 연금 복권 1등 당첨자는 꿈에서 다른 사람이 자신의 집에 와서 변을 보고 그로 인해 화장실 변기가 막혀 이를 뚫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이후 복권을 구매하여 1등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구덩이에서 불길이 솟구치는 꿈. 로또 1015회 1등 당첨자는 꿈에서 구덩이에 큰 불길이 솟아오르는 장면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후 복권을 구매하여 1등에 당첨되었습니다. 조상님이 나타나는 꿈. 2015년 20억 원에 당첨된 로또 1등 당첨자는 꿈에서 돌아가신 조상님이 나타나 손을 흔들어주는 꿈을 꾸었고 이후 복권을 구매하여 1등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돼지가 자신에게 뛰어오는 꿈. 2018년 로또 1등 당첨자는 꿈에서 큰 돼지가 자신에게 달려와 끌어안는 꿈을 꾸었고 이후 복권을 구매하여 1등에 당첨되었습니다. 피투성이가 되는 꿈. 피투성이가 되는 꿈은 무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큰 재물이 들어올 것을 나타내는 길몽으로 해석됩니다. 한 로또 1등 당첨자는 이러한 꿈을 꾼 후 복권을 구매하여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꿈들은 전통적인 해몽에서 길몽으로 여겨지며 실제 로또 당첨자들의 사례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2025년 좋은 꿈 많이 꾸시고 꼭 로또 1등 당첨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